네, 안녕하세요. 김준우앙이 김준우입니다. 자, 뭐야. 오늘의 해볼 게임은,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인데요. 저는 핸드폰을 하기 때문에 모바일로 가져왔습니다. 와, 샌즈! 잠깐만요. 뭐야, 마음에 안 드네. 잠깐만요. 캐릭터 좀 바꾸고 올게요. 네! 캐릭터 바꾸고 와, 샌즈! 샌즈로 바꿨습니다. 어디 보자. 야생을 해야 될까? 어디 보자. 서바이벌. 보통. 멤버. 어디 보자. 좌표 말고 리스폰 바닐라시로. 네, 갑니다. 아주 재밌는 게임인데요. 왜 나무에서 태어났죠? 어지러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시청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마인크래프트가 어지러워질 수 있어요. 기분이 자꾸 기분이. 마인크래프트 기초는 나무터 캐는 거. 시드. 삼나무도 캐야 돼. 칼 한 개 만들어.
떠돌이를 떠돌겠습니다. 막. 양고기, 양고기, 양고기다. 회색약이었네. 돼지고기, 돼지고기. 벌써 내구도가 다르네. 떠돌이. 아유, 아유, 아유. 달콤한 열매는 체력을 회복해주니까 자갈은 캐가야죠. 동굴, 어이구, 아이고 무서워라. 설마 부싯돌이 안 나오진 않겠지? 설마 안 나오진 않겠지? 한 개 나오네. 됐어. 달콤한 열매는 체력을 깎는 대신 배고플 때 먹으면 체력, 이렇게 대신 배고플 때 먹으면 체력이 늘어납니다. 떠돌이를 한 지 건 2분. 사막에 찾았다. 나무 우유. 아, 뭐야. 소고기다. 떠돌이생. 좀 고기 발견. 곡괭이는 왜 들리?
원래 모래에서만 자라죠. 이 소는 식량입니다. 어디 보자. 가죽이 두 개밖에 안 먹었네. 소를 두 마리밖에 안 잡아서. 3, 3. 이제 여기서는 나무가 없어요. 저기다 자리 잡을까? 사막은 뭘 파도 잘 안 나와요. 사암은 계속 나오는데 사암 찾기는 좋은데 가겠습니다. 사막에서는 할 게 없어요. 아니, 치킨. 오. 이렇게 떨어지면은 아야. 뭐야. 이건 몇 칸 달아서. 8칸 달았네. 책을 3 정도 회복시켜주네. 가죽을 얻어야 돼. 가죽을 얻어서 방어군을 만들어야 되는데 가죽이 안 나오네? 가죽이 안 나오지 왜? 응? 양은 안 되겠어. 양은 너무 없어. 마을을 찾아야 돼. 땅굴을 한번 파볼까요? 그러면 좀 몇 개 캐갑시다. 됐어. 예쁘다.
Drowned가 있네. 잘못 왔네. 차가운 바다였네. 아니? 뭐? 구리가 나왔어. 구리죽 이거 왜 나오죠? 혹시 이거 업데이트 했나요? 허스크가 할 수 있다고? 로보다. 내가 더 빠르다고. 류야 미안. 자야겠다. 빨리 양토를 모아야 돼. 트용 꺼서. 마을이 안 보이지, 여기. 스켈레톤.
여기다 집중해야겠다. 겨우겨우 승리. <laughs> 여러분, 겨우 살았어요. 여러분, 물 꾸미겠습니다. 아이고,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마인크래프트. 네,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안녕!